자, 이제 어, 입력 출력에 대해서 어, 설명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어, 하드웨어 쪽이다 그러면은 어, 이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여러분들 육 페이지에 보면은 출력 모듈의 종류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책을 어, 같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페이지로 넘어와서 어, 소프트웨어 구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구조다. 우리가 소프트웨어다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배운 소프트웨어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어, C 언어라고 하는 것을 배웠는데, 음, 소프트웨어는 크게 에, 구조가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는 어, 텍스트 프로그램이다 라는 게 있고, 그래픽 프로그램이다 라는 게 있어요. 두 번째 거 그래픽 프로그램이다. 텍스트 프로그램이다 그러면은 얘는 문자 프로그램이라고요. 문자. 그러면은 문자 프로그램의 대표적인 것은 뭐냐? C 언어라고요. 문자 아닙니까? A, B, C, D 알파벳 가지고 프로그램을 짜는 거예요. 그게 문자 어, 프로그램이라고. 그런데 그래픽 프로그램이다 그러면은 두 번째 그래픽 프로그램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 캐드죠. 캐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캐드를 배울 터인데, 캐드라고 하는 것은 심볼을, 캐드라고 하는 심볼을 이용해서 도면을 만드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것도 프로그램이거든요. 컴퓨터 내에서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그림을 그린다. 그거 그래픽이란 말이에요. 그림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프로그램이라고. 그것을 그래픽 프로그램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피엘씨는 어떤 프로그램이냐? 어떻게 써요? C 언어로다가 프로그램을 짜는 것들은 만들 때에 필요로 한 거. 우리가 응용 프로그램을 짤 때에는 그래픽 프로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그게 PLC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어, 얘기를 하고, 여기서 소프트웨어 구조를 얘기할 때 하드 와이어드, 소프트 와이어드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게 뭔 뜻하느냐 하면은 종래의 릴레이 제어 방식은 일의 순서 회로도에 전개하여 그곳에 필요한 제어 기기를 결합하여 리드선으로 배선 작업을 하게 돼 있어요. 전선으로, 전선으로 연결을 해준다는 거죠. 전선으로 연결을 해준다. 그렇게 해서 요구하는 동작을 구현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죠? 전선, 케이블로 연결해 줬다 해가지고서 이걸 하드와이어드라고 합니다. 하드와이어드. 하드와이어드다. 그렇게 얘기해요. 뭐를? 릴레이 제어 방식. 유접점이죠. 릴레이 제어 방식을 우리가 하드와이어드라고 얘기한다. 하드와이어드를 뭐라고 하느냐? 릴레이 시퀀스 제어를 하드와이어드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하드와이어드 로직 방식에서는 하드웨어, 즉 기기와 소프트웨어가 한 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양이 변경되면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변경해야 된다. 여기는 하드웨어는 그 기기라고 했어요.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왔다 갔다 바꿀 수 있으니까 이것은 소프트웨어. 이걸 뭐라고 했어? 전선이라고 했어요. 케이블, 케이블. 이것이 하드와이어드라고 했어요. 그래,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키는 원인이 된다. 따라서 하드와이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분리하는 연구 끝에 뭐가 탄생이 됐어? 컴퓨터 방식이 개발되었다는 겁니다. 컴퓨터는 하드웨어를, 그죠? 컴퓨터는 하드웨어예요. 당연히 하드웨어죠. 근데 이 하드웨어의 기억 장치가 있는 일의 순서를 넣어야만 비로소 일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이 순서를 기억장치 메모리에 일의 순서를 넣는 작업을 뭐라고 하느냐? 프로그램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PLC 내에 프로그램을 짜는 것은 요 앞에서 얘기한 하드와이어드의 배선을 한 것처럼 같이 생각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얘기해? 프로그램을 짜서 하기 때문에 얘를 소프트 와이어드 로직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PLC 방식은 무슨 방식? 소프트 와이어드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하드와이어드는 릴레이 시퀀스 제어 방식이고, 소프트 와이어드는 PLC 로직 소프트웨어 방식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정리됐죠? 그런 얘기입니다. 하드와이어, 소프트와이어도. 이거 대면 수업할 때 칠판에 그려놓고 줄긋기로 맞춰봐라 그러면은 한 반반이에요. 반반. 나는 여러분들한테 질문해서 받을 수도 없고 <laughs> 참 그런데, 이걸 줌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얼굴을 여기 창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이도록 해가지고 나도 창 하나 차지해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아니 이건 실시간이에요. 전부 다 출석하는 걸 내가 일일이 체크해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현실적으로 여러분들 며칠씩 주는데 그게 가능해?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촬영해서 하는 겁니다. 촬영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집중해서 들을 필요가 있어요. 집중해서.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그냥 피씨 켜놓고 줘라? 그래도 출석은 되겠지. 아는 건 하나도 없잖아. 그럼 어떡할 거야? 자, 그 다음에 릴레이 시퀀스와 PLC 프로그램 차이가 뭐냐? 릴레이 시퀀스와 PLC 프로그램 차이. 피엘씨는 엘에스아이, Large Scale 아이씨라고 그래요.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는 Large Scale 아이씨 등 전자부품의 집합으로 릴레이 시퀀스와 같은 접점이나 코일은 존재하지 않으며 접점이나 코일을 연결하는 동작은 소프트웨어로 처리되므로 실제로 눈에 보이지 것이 아니다. 눈에 안 보인다. 그런 얘기죠. 또 동작도 코일이 여자되면 접점이 닫혀 회로가 활성화되는 릴레이 시퀀스와는 달리 메모리에 프로그램을 기억시켜 놓고 순차적으로 내용을 읽어서 그 내용에 따라 동작하는 방식이다. PLC 제어는 프로그램의 내용에 의해서 좌우된다. 따라서 사용하는 자는 자유자재로 원하는 제어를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작성 능력이 요구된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피엘씨는 어, 프로그램 음, 작성 능력이 필요하다. 어, 그런 얘기입니다. 이 릴레이 시퀀스는 배선 작업 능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어, 기능사 시험을 볼 때는 음, 저는 배선 능력이 있어줘야 돼요.
뭐, 어, conduit 파이프를 통해서 거기다가 배선을 넣고 스위치와 연결해서 램프를 켜준다든지 뭐 어떻든 그러한 이 기능사 실습 시험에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떻든 배선 작업, 이게 시퀀스 제어에서는 릴레이 제어 방식을 배선 작업을 한다. PLC 프로그램에서는 배선 작업이라고 하는 것을 PLC 프로그램으로 한다. 어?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리는 어떻게 하느냐 하는 얘기인데, 자, 릴레이, 이건 바로 딴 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 어, 여기입니다. 소프트웨어에서 요, 요 릴레이 시퀀스와 PLC 프로그램 차이에 대해서 직렬 처리와 병렬 처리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 여기서 보면은 PLC 시퀀스와 릴레이 시퀀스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은 아래 그림에서 나와요. 직렬 처리와 병렬 처리는 동작의 차이에 있다. 자, 피엘씨는 메모리에 있는 프로그램을 순차적으로 연산하는 직렬 처리 방식이고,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그래요. 피엘씨는 순차적으로 연산하는 직렬 처리고, 릴레이 시퀀스는 여러 회로가 전기 신호에 의해서 동시에 동작하는 병렬 처리 방식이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C 언어 얘기를 들어봅시다. C 언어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C 언어도 디지털 장비니까요. 프로그램 짤 때 어떻게 했어요? sharp include 해가지고서 헤더 파일을 적죠. 그 다음에 조건문을 적어요. 만약에 if문이다 그러면 if 뭐 해가지고서 조건을 이렇게 적죠. 뭐 a는 땡땡 해가지고서 뭐 조건을 적어요. 그리고 end 해서 이제 none 딱 시키면은 이 피엘씨가 이 참 이 피씨가 프로그램 짠 거 헤더 파일 읽고 뭐 읽고 쭉 해서 읽어가다가 프로그램이 틀렸어? 점이 하나 빠졌어? 딱 스톱하고 딱 멈춘다고요. 그러면서 알려주죠. 문법이 틀렸습니다. 고쳐주세요. 딱 알려줘요. 그럼 어, 요거 틀렸네. 수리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엔터를 치면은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읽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읽어요. 쭉쭉쭉쭉 읽는다고요. 그리고 결과가 끝나면은 이제 none 결과치를 나타내죠. 이게 무슨 얘기죠?
자, 연산하는 직렬로 처리한다는 겁니다. 프로그램 위에서부터 끝까지 직렬로 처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엘씨도 프로그램을 이렇게 짜면은 맨 위에 첫 번째부터 쭉 읽어 들어가요. 읽어 들어가다가 맨 마지막 다 읽었으면 다시 처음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또 읽어요. 계속 읽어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읽는 이 시간을 뭐라고 얘기한다? One scan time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One scan time이다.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다. One scan time이다. 여러분들 C, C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그램을 짠 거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다 읽었다. One scan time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One scan time입니다. 그걸 읽었다. 응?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와 같이 우리가 프로그램을 어, 읽어준다 할 때는 디지털 장비에서는 순차적으로 연결하는 직렬로 처리한다. 처리한다는 얘기는 얘는 무슨 treatment, 얘는 work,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렬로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순간에 표착해 보면 한 가지 일밖에 하지 않는다. 그런데 어떻게 제어를 하느냐? 얘는 속도가 빠르죠. 디지털 장비니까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다. 어? 그런 얘기입니다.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다. 어? 그런 얘기죠. 그리고 병렬 처리는 릴레이 시퀀스 회로다. 얘는 왜 릴레이 시퀀스 회로라고 봐요? 자, 병렬 처리는 어, 릴레이 시퀀스 회로다. 그러면 릴레이는 위에 아래 회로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게 디씨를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다 그러면은 여기에 쭉 회로들이 있어요. 그러면 플러스 선 마이너스 선이 있는데 어느 곳이 동작 신호가 먼저 들어오면 먼저 동작을 합니다. 상관없어요. 순서 여기 먼저 신호가 들어왔다. 이게 먼저 동작합니다. 상관없어요. 그래서 병렬 처리다라고 얘기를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병렬 처리, 직렬 처리 이걸 우리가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다음에 어, 그림 일 점 육을 보면은 알게 되어 있는데 릴레이 시퀀스에서는 전원이 투입되어 접점 A가 B 그리고 접점 D, E가 동시에 닫히면 씨에프는 on되고 어느 한쪽이 빠짐 빠르면 먼저 동작한다. 이에 비해 피엘씨는 연산 순서에 따라 C가 먼저 on되고 다음에 F가 on된다. 피엘씨와 릴레이 동작성의 차이점 여기서 보면 된다. 어, 그런 얘기인데 자, 요거 어떻든 다 읽어보자고요. PLC는 직렬 연산 처리가 되므로 최초의 연산 때 G가 닫히면 I가 on되고 J가 닫히면 H가 on된다. H가 on되면 접점, 비접점 H에 의해 I는 off된다. 이 내용인데 이 내용을 여기 저 회로도에 표시를 해놨어요. 자, 이게 무슨 앞에 다 읽어준 것을 이 그림으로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게 직렬 처리고, 음? 직렬 처리고 이게 병렬 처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렬 처리 방식은 여기서 요거 순서대로 그대로 읽어, 읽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읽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읽고 끝나면은 요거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이미 정해졌어. 직렬로 돼. 근데 병렬 처리라는 것은 자, 여기하고 요거 양쪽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다 그러면 요 신호가 어느 신호가 먼저 들어오든지 간에 들어온 신호 먼저 들어옵니다. 이 첫 번째 동작하고 요거 동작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먼저 들어왔다 그러면 이거 신호가 먼저 딱 이게 닫혀요. 그 다음에 요거 닫히고 그러면 요거 동작이 돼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게 병렬 처리예요. 그래서 PLC 회로는 이렇고 릴레이 시퀀스 회로는 이렇다. 어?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병렬 처리, 직렬 처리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어, 얘를 그 연산 처리는 그렇고 시퀀스 회로도도 그런 얘기죠. 그 앞에 읽은 음, 내용이 그겁니다. 여기서 어, 직렬 처리는 A가 동작하고 B가 동작해야지만은 어떻게 요 C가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어, D 동작하고 E가 동작하고 난 다음에 F가 동작을 한다. 네? 그러니까 순서별로 되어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근데 B의 병렬 처리는 자, 여기서 J가 먼저 들어왔다 그러면 요 H 동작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H가 동작이 됐는데 얘가 H가 동작이 되면은 요 H는 비접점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돼요? 이것이 I가 요 G가 암만 들어와도 얘가 동작을 할 수가 없죠. 이것 때문에 끊어져 있잖아. 비접점이니까. 그런 얘기를 설명을 쭉 해준 겁니다. 응? 이 회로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책에, 책에 설명되어 있는 것을 쭉 읽어보세요. 응? 그대로 보면은 어, 그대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가지고, 어, 직렬처리, 병렬처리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제 피엘씨에 대해서는 어떤 특성이 있느냐 하면은, 음, 앞에는 일 번은 뭐예요? 여기서, 어, 직렬처리, 병렬처리, 에, 그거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피엘씨하고 시퀀스에서는 접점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릴레이는 일반적으로 한 개당 가질 수는 릴레이 한 개당 가질 수 있는 접점수는 한 개가 있다. 따라서 릴레이 시퀀스 작성할 때는 사용하는 릴레이의 접점수를 가능한 한 줄여야 되기 때문에 제한이 되어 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피엘씨는 동일 접점에 대해서 사용 횟수에 제한을 받지 않는다. 무제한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동일 접점에 저, 대, 대한 정보 on off를 정해진 메모리에 저장해 놓고 연산할 때 메모리에 정보를 읽어서 처리하기 때문이다. 사용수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릴레이 시퀀스는 제한이 있지만은 피엘씨는 제한이 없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릴레이 코일에 따라서 접점수가 한계가 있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접점이나 코일의 위치는 어떻게 되느냐. 도면에다가 표시할 때, 프로그램 짤 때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 얘기입니다. PLC 시퀀스는, PLC 시퀀스는, 릴레이 시퀀스는 음, 없는 약속사항이 있다. 무슨 얘기냐? PLC 시퀀스는 코일은 코일 이후의 접점을 금지한다. 코일 이후, 출력이죠. 코일 이후 접점을 금지한다. 그러면 릴레이 시퀀스는 어떻게 하느냐? 코일 이후의 접점, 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즉 PLC 시퀀스에는 코일을 반드시 오른쪽 모선에 붙여서 작성을 한다. 이게 피엘씨는 프로그램 짤 때 이게 두 개의 사다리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이게 왼쪽 모선, 오른쪽 모선인데 이 오른쪽 모선에 출력이 매달리게 됩니다. 출력이. 이게 오른쪽 모선에. 그래서 어, 항상 여기에 내려주는 것이 오른쪽에 전달, 왼쪽에서 이 왼쪽 부분은 입력이고 오른쪽은 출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PLC 시퀀스에는 항상 신호가 왼쪽에, 오른쪽으로 전달이 된다. 그리고 코일은 반드시 오른쪽에 작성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PLC 시퀀스는 릴레이 시퀀스와는 다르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회로나 상하로 흐르는 회로를 금지하고 있다. PLC 시퀀스의 약속사항을 어, 일 점 칠에 표시를 해놨다. 이제 이런 얘기. 그림에서 이제 이렇게 에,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림에서. PLC 시퀀스. 자, 출력이, 예, 출력이 항상 오른쪽에 이렇게 왼쪽 오른쪽 모선인데 출력이 항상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그리고 왼쪽에는 입력이, 입력 신호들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입력 신호들. 그래서 신호는, 신호는 여기에서 위 아래로다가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상하. 근데 시퀀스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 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이게 magnet 어, 어, contactor 그림을 그려준 건데 요거 상관이 없다고. 요 접점이 어디 있든지 상관없다고. 근데 얘는 반드시 왼쪽에는 입력상, 오른쪽에는 어, 출력 코일의 위치를 잡아줘야 된다. 릴레이 시퀀스는 코일 후에 입력 접점이 와도 상관이 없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어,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어, 준비한 것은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거의 다 끝났는데 여러분들 구 쪽에 보면은 구 쪽에 보면은 어, 문제가 이제 나와져 있습니다. 이제 일 번에서부터 어, 사 번까지가 이제 그 문제와 그 있는데 여러분들 책을 한번 봐주세요. 구 페이지. 어, 시퀀스 제어의 기본 동작 중에서 제어 동작에 해당하는 것은 어느 것이 있으며 어떤 동작을 하는가. 제어 동작에 해당하는 거, 명령 처리부, 동작부, 그 다음에 제어 대상 검출부, 이 네 가지가 있다고 했죠. 기억나나요?
자, 다시 한번 책을 어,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접점 시퀀스와 무접점 시퀀스 및 PLC에 대해서 설명을 해라. 유접점 시퀀스는 뭐죠? 보조계전기의 릴레이를 이용해서 하는 기계적인 제어로 입력과 출력이 분리되는 절연 결합이 되고 릴레이의 접점수에 따라 회로를 얻을 수 있다. 릴레이 동작은 코일을 요자시키는 어, 그러한 그 전원 공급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무접점 시퀀스는 뭐예요? 아이씨 집적 회로에 의한 논리 소자로서 어? high-low 레벨 입력에 따라서 제어를 해주는 거다. 이제 그런 얘기죠. PLC 시퀀스는 뭐예요? 씨피유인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통해서 프로그램으로 선을 연결을 해서 해주는 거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래서 어, 이거하고 문제 삼 번 PLC 입력부와 출력부에 연결할 수 있는 기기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어? 그 다음에 릴레이 시퀀스와 PLC 프로그램과의 동작의 차이인 병렬, 병렬 처리와 직렬 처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라. 하면 여러분들 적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주차 수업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